예, 나 가고요.
곡식이 부족합니다.
뭔 일을 해볼까? 나와 부럽구만이라. 예, 나 가고요. 뭔 일을 해볼까? 예, 예, 뭔 일을 해볼까? 뭔 일을 해볼까? 나와 부럽구만이라. 예, 뭔 일을 해볼까? 뭔 일을 해볼까? 뭔 일을 해볼까? 나와 부럽구만이라. 가고요. 예, 나 가고요. 이동. 나와 이동 가고요. 이동. 이동. 이동 가고요. 이동 가고요. 나 이동 가고요. 이동 가고요. 이동 가고요. 나 가고요. 가고요. 예, 이동 가고요. 예, 이동. 나와 부럽구만이라. 예, 나 가고요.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만이라. 이동 가고요.
건물을 지을 수 없는 곳입니다.
이동 가고요. 이동 해볼까? 뭔 일을 해볼까? 예. 나 이동 가고요. 나 가고요. 나 가고요. 나와 부럽구만이라. 나 가고요. 이동. 나 가고요. 나 가고요. 나와 부럽구만이라. 나 가고요. 가고요. 예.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만이라. 예. 이동. 나 가고요. 부럽구만이라. 나 가고요. 가고요. 예. 이동 가고요. 이동. 나와 부럽구만이라.
철이 부족합니다.
이동. 나와 부럽구만이라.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만이라. 뭔 일을 해볼까? 뭔 일을 해볼까?
곡식이 부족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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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고요.
예. 예. 나 가부요.
곡식이 부족합니다.
예. 이동 가부요. 나 가부요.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예. 이동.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가부요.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예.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팔대 가부요. 나 가부요. 뭔 일을 해볼까? 예.
곡식이 부족합니다.
나 가부요.
대우를 위해서
이동 가부요. 나 가부요. 예. 이동 가부요. 뭔 일을 해볼까요?
나
곡식이 부족합니다.
나와 부럽구만이라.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곡식이 부족합니다.
뭔 일을 해볼까요? 팔대 가부요. 나와 부럽구만이라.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이동 가부요. 뭔 일을 해볼까요?
이동 가부요.
가부요. 예. 나 가부요. 예. 예. 이동 가부요. 예. 뭔 일을 해볼까요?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나와 부럽구마이라. 예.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뭔 일을 해볼까요? 나와 부럽구마이라. 예. 이동. 예. 나와 부럽구마이라.
금께 장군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나와 부럽구마이라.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예. 이동. 나 가부요. 예. 나 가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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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대 가부요. 이동 가부요. 나와 부럽구만이라.
곡식이 부족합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이동.
가부요. 예. 나 가부요. 나와 부럽구만이라.
곡식이 부족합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예. 나 가부요.
부랑께
나와 부럽구만이라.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만이라. 가부요. 예. 이동 가부요.
제가 와버렸습니다.
뭔 일을 해볼까요? 가부요.
제가 와버렸습니다. 백발 백중께 제가 와버렸습니다.
뭔 일을 해볼까요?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나와 부럽구만이라.
이동.
예.
제가 와버렸습니다.
나와 부럽구만이라.
나와 부럽구만이라.
곡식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뭔 일을 해볼까?
시가 와버렸습니다. 시가 와버렸습니다.
나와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시가 와버렸습니다. 시가 와버렸습니다.
뭔 일을 해볼까?
곡식이 부족합니다.
뭔 일을 해볼까? 나와 부럽구만이라.
가자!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장내불랑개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나와 부럽구만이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을 섬멸해 뿌려라. 시가 와버렸습니다.
나와 부럽구만이라.
장내불랑개 내를 따르란께. 내를 따르란께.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해라. 가자. 얼른 해라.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뭔 일을 해볼까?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예, 뭔 일을 해볼까?
가고요.
뭔 일을 해볼까?
지가 와버렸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지가 와버렸습니다.
나와 부럽구만이라.
가자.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내를 가자. 가자.
예, 가보요.
업그레이드를 끝마쳤습니다.
지가 와버렸습니다. 지가 와버렸습니다.
창고가 필요합니다.
예, 뭐든지 시만 이제 끝나버렸어.
창고가 필요합니다.
예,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창고가 필요합니다.
예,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마이라. 예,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예, 뭐든지
창고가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예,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예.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물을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와 부럽구만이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와 부럽구만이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예.
지가 와버렸습니다.
쥐가 와버렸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만이라. 예. 이동 가부요.
쥐가 와버렸습니다. 가자! 백발백중!
나 가부요. 구만이라.
지가 와버렸습니다.
일을 해볼까? 가부요.
백발백중이란게.
나와 부럽구만이라.
백발백중이란게.
예. 뭔 일을 해볼까? 나와 부럽구만이라.
지가 와버렸습니다. 지가 와버렸습니다. 예, 뭐든지 시켜만
곡식이 부족합니다.
예.
주쇼.
가부요.
싸게 싸게 깨맞지려.
나와 부럽구만이라.
싸게 싸게 깨맞지려.
예. 이동 가부요.
가불자, 가불자, 가불자.
나와 부럽구만이라.
지가 와버렸습니다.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만이라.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만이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와 부럽구만이라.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백발백중!
곡식이 부족합니다.